충주시가 추진 중인 충주 출렁다리 설치 사업이 좀처럼 진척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선이 수차례 변경돼 왔던 건데요. 무슨 사정인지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잔잔한 호수 풍경과 산세가 어우러져 마치 한 폭의 그림과 같은 충주호. 충주시가 이 호수 위를 가로지르는 출렁다리를 설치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사업을 준비해왔는데 수년째 설치 노선이 변경되면서 이렇다 할 진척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당초엔 심항산 종댕이길과 태양산을 잇는 삼백삼십일 미터 길이의 무주탑 방식 출렁다리를 구상했으나 염두에 둔 부지가 생태자연도 일 등급으로 지정되면서 발목이 잡혔고 이후 등급 조정을 위해 이의를 신청했으나 생태자연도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지 않으면서 계획을 바꿔야만 했습니다. 약 사백삼십 미터에 달하는 노선으로 변경했으나 이곳은 산림청과 협의가 필요한 곳으로 지속적인 협의를 해왔지만 난항을 겪으면서 또 한 번 노선을 수정하게 됐습니다. 현재 시는 생태 자연도에 문제가 없는 태양산 쪽으로 이백육십팔 미터 길이의 무주탑 출렁다리 설치 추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선이 바뀌면서 사업비도 백십이억 원에서 백오십억 원, 현재는 백오억 원으로 변동됐습니다.
어, 충주 출렁다리 같은 경우 사업 대상지 선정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렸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현재 그 태양산 안으로 해서 저희가 어, 그 안으로 추진하려고 여러 가지 행정적인 절차라든지 어, 사업 검토를 마치고 어, 행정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는 현재 노선 안의 행정 절차를 심항산 무리의 정원 조성 사업 등과 연계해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 인근 관광지와 출렁다리가 더해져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입니다.
저희가 이제 충주 출렁다리 태양산 안을 결정한 이유가 그 건너편에 심항산 그 무리의 정원 조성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그 사업과 연계해서 관광 시너지를 발휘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광 활성화에 당연히 도움될 거라 생각하고요.
쉽지 않은 여건 속에 좀처럼 갈피를 잡지 못했던 충주호 출렁다리 사업. 시는 현재 준비 중인 노선으로 추진되면 내년 시월쯤 착공에 들어가 오는 이천이십칠 년쯤엔 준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